제가 생각했을 때 좀 유연하게 잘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여행을 좋아하고, 근데 또 맛있는 건 좋아하고, 근데 옛날 같으면 그런 생각 때문에 다 포기해야 돼. 무조건 독소 음식 1도 안 돼. 약간 이런 강박으로 저도 자꾸 그렇게 생각하니까 더 못한 것에 대한 그런 것들이 억눌려 있는 게 폭파였는데, 라울님은 그 여행 갔을 때 새로운 경험하고 맛보는 거 그런 것들은 나를 위해서 그거는 내가 감안하고 이거는 이렇게 해 하면서 좀 약간 유연하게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먹고 싶은 거지만 일주일에 잘했으면 두 번 정도는 내가 몸이 컨트롤할 수 있어. 이런 유연한 생각으로 받아들여서 자기 성향에 맞게 그게 잘 유지가 됐던 것 같아요. 저는 너무 좀 그러지 못했던 것 때문에 실패를 많이 하지 않았나?
맞아요. 연습하면 좋아져요.
음.
연습하면 좋아지고 최근에 제가 다녀온 게 치앙마이니까 치앙마이를 예로 들면 좀 좋겠다. 저는 여행이 내가 평소에 안 하던 새로운 경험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 나를 떨궈두고 내 자신 관찰하기 이거가 저는 좀 우선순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건강이라는 게 조금 밀려나게 돼요. 제가 그걸 선택을 했고 그럼 치앙마이 가면은 제가 그동안 안 먹어봤던 또 평소에 궁금했던 그런 태국의 전통 음식들이 있잖아요. 그럼 걔네들 보면 독서 음식 진짜 많아요. 그냥 기본이 아예 일단 육류니까. 근데 괜찮은 거예요. 저 죄책감도 안 들고 걱정도 안 해요. 왜냐면 지금 나의 우선순위는 이거거든요. 새로운 경험 하는 거잖아요. 새로운 음식 먹는 거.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 나를 두고 내 자신 관찰하면서 내가 요런 음식은 좋아하는데 또 저런 거는 좀 별로여 하는구나. 이건 내가 몰랐던 사실인데 또 나를 알아가네. 이거에 포커스가 맞춰지는 거죠. 강박, 걱정 이런 거 아예 없이 합니다. 하는데 대신에 플러스로 그로 인해서 딸려오는 그림자도 안고 가는 거죠. 근데 이건 내가 그걸 알고서 선택을 한 거기 때문에 그때도 그랬어요. 변비 생기고 여드름이 생겼어요. 근데 이걸 내가 몰랐던 거 아니잖아요. 알면서 선택한 거잖아요. 내 입장에서는 여드름이랑 변비가 생기긴 했지만 새로운 경험이라든지 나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 이걸 얻었기 때문에 억울하지가 않은 거예요. 알고 선택했고 나는 그게 남는 장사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리고 몰랐던 거 아니잖아. 알고 있었어. 오케이. 근데 이제 지금 이 상태까지 오케이 괜찮아. 근데 이제 여기서 내가 더 갈지 말지를 이제 거기서 또 한 번 더 선택을 해야겠죠. 그래서 더 가기로 하면은 그거 감안하고서 가는 거고. 근데 저는 그때 더 가지 않기로 했어요. 궁금한 거 채웠어. 근데 지금 내 상태가 이렇잖아. 난 여기서 더 내려가는 거는 그거는 내가 좀 괴로울 것 같아. 그러면은 다시 바꿔요. 모드를 바꿔서 건강을 조금 더 초점을 맞춰요. 새로운 경험과 나를 관찰하기도 할 수 있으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교집합들을 찾아서 걔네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하는 거예요. 또 이런 식으로 다 포기하지 않아도 돼요. 좀 교집합들을 찾아서 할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안 먹어본 태국 과일이 있다고 하면 그거 새로운 경험이죠. 그리고 내가 그거를 먹었을 때, 그걸 사러 갈 때 거기서 새로운 나의 모습을 관찰할 수가 있고 건강도 챙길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선순위를 계속 바꿔가면서 감수할 만한 거는 감수하고 또 지금 내 상태를 내가 얼만큼 받아들일 수 있는지도 다 그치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면서 선택을 하는 것뿐이에요. 치앙마이에서도 제가 한국으로 돌아와서 바로 또 적응할 수 있었던 게 한국 돌아오기 일주일 전에는 이제는 폭주하면 안 된다. 이제 여기서 더 내가 폭주해버리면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널 수도 있겠다. 이제는 좀 우선순위를 다시 건강을 제일 위에도 놓고서 재정비를 하면서 한국에 왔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크게 뭐 별탈 없이 바로 적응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. 그거예요. 절대적인 거는 없다. 같은 사람이라도 그 사람의 또 날마다도 상태가 다른데 어떻게 절대적인 게 있겠어요. 그래서 나에 대한 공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필요한 것들을 넣고 안 필요한 것들을 빼는 판단력이 생기니까. 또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난 건데 내가 이제 우선순위를 건강으로 뒀을 때 있잖아요. 새로운 경험 뭐 이런 것도 좋긴 한데 일단은 내 건강이 먼저야 라고 했을 때는요. 아까 그 라운지에서 자연식물식 하셨던 세동님처럼 저도 라운지에 가서 건강한 음식만 보여요. 선택지가 그냥 아예 그것만 되는 거예요. 고민이 없어요. 내 지금 1순위는 건강이거든. 그리고 그거를 되게 맛있고 즐겁게 먹어요. 과일도 많이 먹었고 먹을 수 있는 게 많거든요. 물론 다른 독소 음식들도 내가 선택할 수 있었지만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거였지만 우선순위가 건강이니까 그거를 더 충족시키는 애들에 집중을 해서 먹었고 전혀 후회하지 않았고 만족도가 높았고 배불렀고 행복했어요. 걔네들이 전혀 아쉽지가 않았단 말이에요. 내가 우선순위하는 거에 맞춰서 나의 모드를 딱딱딱 바꾸고 거기서 얻을 거를 다 얻어가지고 사는 거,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알고 확실히 알고 그것을 이뤄내는 능력, 이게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지금 돌이켜 생각을 해보니 이게 되려면 원하는 게 뭔지도 알아야 되는 게 먼저 첫 번째고, 두 번째가 이제 그 원하는 걸 알았으면은 그것을 어떻게 이뤄낼 건지 그 방법을 아는 거, 그리고 그걸 나한테 적용하고 온전히 내가 체화돼서 할 수 있는 거, 이 두 가지가 다른 사람들보다는 많이 훈련이 되었다?
좋은 본보기가 되어주셨어요, 저한테는. 아, 저렇게도 하면 되겠다.
아, 그래요?
그럼 내가 원하는 것도 다 같이 얻어갈 수 있겠다? 약간 이런 생각.
그렇죠, 그렇죠.
자연식물식 하면 그런데 가서도 난 자연식물식을 하는 사람이잖아. 이렇게만 해야 된다고만 계속 생각했거든요. 그런 거 즐기는 것도 포기하는 그런 때 또 씁쓸하기도 하고, 하고 싶은데 못하네? 약간 이렇게 생각했는데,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시니까, 아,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. 다시 돌아와서 내 거를 다시 selfcare 모드로 다시 돌려서 하시는 과정을 보면서, 아, 나도 저렇게 하면 되겠다. 약간 이런 생각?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.
아, 다행이에요. 저울질을 저는 좋아해요. 다 득과 실이 있을 텐데 기준은 내가 원하는 거. 내가 원하는 거를 기준에 두고서 득과 실을 따져가지고 득이 더 많은 쪽을 선택을 한다? 그건 것 같아요. 근데 그 원하는 게 1순위가 건강일 때도 있고 건강과 상관없이 새로운 경험이나 관찰일 때도 있고 그때마다 또 달라지는 기준이 생기실 거고 해서 하면은 된다. 저는 그 독소 음식도요, 저만의 그 기준이 있는 게 어차피 독소 음식은 내 몸이 안 좋다는 거 알고 먹는 거잖아요. 그럼 내가 그거를 감안해도 용서가 될 정도로 천상계의 맛이어야 돼요. 그러면 안 억울해요. 근데 만약에 독소 음식 먹었는데 맛이 없잖아요. 너무 화가 나요. 내가 내 몸에 독소를 이렇게 넣는 것도 감안하고서 너를 받아들여 줬는데 맛이 이거밖에 안 된다고 하면서 입에서 씹다가 막 뱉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 독소 음식도 만약에 천상계의 맛이다? 그럼 저 먹어요. 먹고 기쁘게 먹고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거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, 여드름 좀 난 거 괜찮아. 이 정도의 맛이면 <laughs> 내가 여드름 3개까지는 괜찮아. 근데 5개 나면 이제 화가 나죠. 얘는 3개짜리의 맛이었는데 감히 나한테 여드름 5개를 주고 맛은 3개짜리를 줘 이러면 이제 화가 나는 거. 득과실을 따졌을 때 화가 나고. 어쨌든 나는 과거보다는 훨씬 좋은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또 가능했던 거기도 하고, 내가 평소에 잘 하면은 유연하게 즐기면서 또 건강은 계속 어느 정도 텐션 유지하면서 끝까지 살 수가 있다. 그래서 지속 가능하고 강박이나 스트레스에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다. 근데 다만 이건 조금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바로 안 될 수는 있지만 어쨌든 확실한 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루하루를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면은 언젠가는 그게 단단하게 되어 있을 것이다. 이건 확실하다. 이렇게가 되겠네요. 재밌다.